한 사람이라도 뛰지 않을 경우 저 역시 차렷 자세로 가만히 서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경희대학교! 나는 더욱더 크고 남의 여자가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뭔가 좀 어설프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계속 이대로 살 수도 사투리로 자투리로 늘어놓을 뿐이고 외쳐 외쳐 목이 터져 외쳐 미치고 치고 팔짝 뛰고 심장 박동 뛰고 나를 걱정하는 댁은 대체 누구신데 신경 꺼 잊어 그리고 난 준비 뛰어 백팔십 도 벽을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육삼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웃기고 왔자네 울고 자빠졌네 혼자 뭉치고 장구치고 아주 세게 쇼를 하네. 평생 일생 혹은 나의 일 기죽지게 하나 부러지게 하나 쿨하잖아. 외쳐 외쳐 목이 터져라 외쳐 치고 치고 팔짝 뛰고 심장 박동 뛰고 인생 뭐 있냐고 인생 뭐 있다고 저마다 존재하는 한 번 더 뛰어! 백팔십 도 벽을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육삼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세상이 나를 속이고 모르는 게 사람 속이고 뺑뺑이 돌리고 안 봐도 비디오 인생은 독한 술이고 그래서 예술이고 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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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술이고 one go two go three go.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육삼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경희대학교 한 번 더!
안녕들 하셨습니까? 날씨 죽인다! 지금부터 여러분 생애 최고로 큰 함성 전방에 칠 초간 발사! 지금부터 나는 오랜만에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에 남자다! 기쁘게 할 줄 알아야 해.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마음에 드는 걸 찍으시죠. 가운데 오른쪽 왼쪽 스탠드 경희대학교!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 줄게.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저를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오늘 모습도 이뻐 뭐야. 오늘 그러자 그녀가 웃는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준비 다 끝났으니 오후한 나를 말씀아. 분위기 띄울 때 댄스 뮤직 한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때 뻘. 아직도 안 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뛰어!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 줄게. 그대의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난 그대의 연예인. 재밌습니까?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너의 기분에 따라 난 한 번 더 다 같이 one, two. 그대의 평생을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데뷔 십오 년째를 맞이한 가수. 그 시작은 엽기 가수였지만 살다 보니 이런저런 그런저런 많은 수식어를 낳은 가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제자리로 알고 삼 년 만에 이곳으로 돌아온 딴따라 싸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실 보통의 함성 소리는요, 노래가 딱 끝나면 함성 소리가 이렇게 아, 이렇게 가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그라들기 마련인데요. 우리 경희대학교의 특징은 함성 소리가 어, 이렇게 딱 노래가 끝나면 마치 잘못 들으면 윽박 지르는 듯한 느낌이 들고 이게 약간 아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우와 이렇게 딱 하고 딱 멈춰. 전원이 동시에 이렇게 짧게 끝내기도, 자, 굵고 길게 서서히 함성 발사.
좋습니다. 어, 지금 앞쪽에 자리한 우리 특히 남자분들 중에 어, 아, 아니 남자끼리 남자끼리 이건 하지 말자 진짜. 아니 이게 남자가 하면은 약간 다른 손 모양으로 잘못 보여. 하지 마. 그 지금 이곳에 많은 남자들도 있고 많은 여자들도 있습니다. 과연 경희대학교에서 오늘 밤 어떠한 성별이 더욱더 왕성하고 빡센 에너지를 지니고 있는지 성별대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이의 형제만 소리질러 봐! 싸이의 자매만 소리질러 봐! 아, 그리고 음향팀은 그 엠알이 보통 뭐 작아졌다 커졌다 이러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냥 일정한 볼륨을 유지를 해주시고 리버브도 그냥 이대로 놔둬주시고요. 지금 불러드릴 노래, 지금 오늘 같은 날 우리가 다 같이 합창을 하면 굉장히 거룩해지는 노래입니다. 음악 주십시오. 전부 다 손머리로 좌로 우로 흔들어. 전부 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각자의 아버지에게 뭉클한 함성 발사. 너무 앞만 보며 살아오셨네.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 듣네. 한평생 저 자식 밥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 위에서 짓눌러도 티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젠장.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르 쟤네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힘들어도 간다 여보 얘들아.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어느 상승인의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것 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착하나 이 바르나 이 다르나 아빠보다 잘할 테니 학교의 학원과 왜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 해줘야 해. 고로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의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가지만큼 안 사람의 눈살에. 좀 더 큰 소리로 경희대학교 one, two, three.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소. 첫째는 사회로, 둘째 놈은 대학으로. 이젠 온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 세월의 무상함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아이고 산책이나 가야겠소 여보. 함께 가주시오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당신을 따라갈래요.